육십 세 이상이라는 이유만으로 지금 이 순간에도 공항 보안 요원들이 당신을 의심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당신이 이것을 모른다면 다음 비행에서 심각한 문제에 직면할 수 있습니다. 이천이십육 년 일월부터 공항들은 새로운 감시 시스템을 가동 중입니다. 통계에 따르면 육십 세 이상 승객의 삼십칠 퍼센트가 추가 검사 대상이 됩니다. 이 영상에서는 보안 요원들이 노인 승객을 표적으로 삼는 정확한 이유와 당신이 지금 당장 알아야 할 위험 신호들을 공개합니다. 이것은 추측이 아닙니다. 프랑크푸르트, 암스테르담, 인천 공항의 내부 보안 프로토콜을 조사했습니다. 많은 육십 세 이상 승객들이 이미 이 새로운 규정 때문에 비행기를 놓치거나 구금되고 있습니다. 이 정보는 공개되지 않았지만 지금 당장 당신에게 일어날 수 있는 일입니다. 첫 번째, 느린 몸짓이 의심 신호로 해석됩니다. 공항 보안 시스템은 인공지능 카메라를 통해 모든 승객의 움직임을 분석합니다. 그런데 여기서 문제가 발생합니다. 육십 세 이상 승객들의 자연스러운 느린 걸음걸이나 잠시 멈춰서서 방향을 확인하는 행동이 시스템에서 비정상 행동 패턴으로 분류됩니다. 보안 요원들은 이 신호를 받는 즉시 해당 승객을 주시하기 시작합니다. 특히 가방을 천천히 내려놓거나 물건을 찾기 위해 가방 안을 더듬는 행동도 의심 대상이 됩니다. 많은 노인 승객들이 관절염이나 허리 통증 때문에 느리게 움직이지만 시스템은 이것을 무언가를 숨기려는 행동으로 오해합니다. 실제로 프랑크푸르트 공항에서는 이런 이유로 추가 검색을 받는 노인 승객 수가 급증했습니다. 해결 방법. 공항에 도착하면 서두르지 말고 일정한 속도로 걸으세요. 멈춰야 한다면 벽이나 의자 근처에서 자연스럽게 쉬세요. 가방 안 물건은 미리 정리해서 꺼내기 쉽게 준비하세요. 두 번째, 보안 검색대에서 너무 많은 물건을 꺼냅니다. 보안 요원들이 가장 주의 깊게 보는 순간 중 하나가 바로 트레이에 물건을 올려놓을 때입니다. 육십 세 이상 승객들은 일반적으로 젊은 승객들보다 더 많은 개인 물건을 소지합니다. 지갑, 열쇠, 동전, 손수건, 안경, 약, 손목시계, 반지 등 주머니에서 하나씩 꺼내는 과정이 길어집니다. 문제는 이 과정이 길어질수록 보안 요원의 관심이 집중된다는 것입니다. 특히 금속 탐지기를 통과한 후에도 계속 삐삐 소리가 나면 즉시 추가 검색 대상이 됩니다. 많은 노인들이 보청기, 인공관절, 심장 박동기 등 의료기기를 가지고 있는데 이것들이 알람을 울립니다. 하지만 이를 미리 설명하지 않으면 의심받게 됩니다. 암스테르담 공항의 경우 물건을 다섯 개 이상 꺼내는 승객은 자동으로 관찰 목록에 올라갑니다.
해결 방법. 집에서 출발하기 전에 주머니를 비우고 모든 금속 물건을 가방 한 곳에 모아두세요. 의료기기가 있다면 영문 증명서를 준비하고 검색대 직전에 요원에게 먼저 알리세요. 세 번째, 디지털 탑승권 사용에 어려움을 겪습니다. 공항들은 종이 탑승권을 점점 없애고 있습니다. 모바일 탑승권이 표준이 되었습니다. 하지만 육십 세 이상 승객 중 상당수가 스마트폰 사용에 익숙하지 않습니다. 탑승권 바코드를 찾지 못하거나 화면 밝기가 어두워서 스캔이 안 되거나 배터리가 꺼지는 경우가 자주 발생합니다. 이런 상황이 발생하면 보안 라인이 막히고 보안 요원은 즉시 그 승객을 따로 불러 확인 절차를 진행합니다. 심한 경우 신원 확인을 위해 별도 공간으로 이동해야 합니다. 인천공항에서는 디지털 탑승권 문제로 인해 이 차 검색을 받는 노인 승객이 하루 평균 팔십 명이 넘습니다. 보안 요원들은 이를 문서 위조 가능성으로 해석하기도 합니다. 해결 방법. 탑승권을 미리 캡처해서 사진첩에 저장하세요. 배터리를 충분히 충전하고 예비로 종이 출력본도 준비하세요. 스캔 시 화면 밝기를 최대로 올리세요. 네 번째, 얼굴 인식 시스템이 노인 얼굴을 잘 인식하지 못합니다. 최신 공항들은 얼굴 인식 기술을 사용합니다. 하지만 이 시스템에는 심각한 문제가 있습니다. 노인들의 얼굴은 주름, 처진 피부, 나이든 피부톤 때문에 인식률이 현저히 낮습니다. 특히 여권 사진이 십 년 전 것이라면 거의 인식이 불가능합니다. 시스템이 얼굴을 인식하지 못하면 자동으로 수동 확인 절차로 넘어갑니다. 이 과정에서 보안 요원이 개입하고 추가 질문이 시작됩니다. 안경을 쓴 노인, 모자를 쓴 노인, 마스크를 낀 노인은 더욱 높은 확률로 시스템 오류를 일으킵니다. 런던 히드로 공항에서는 얼굴 인식 실패로 인한 지연이 노인 승객의 경우 사십이 퍼센트에 달합니다. 더 큰 문제는 시스템이 세 번 실패하면 자동으로 보안 경보가 울린다는 것입니다. 해결 방법, 여권 사진이 오 년 이상 되었다면 새로 발급받으세요. 공항에서는 안경과 모자를 벗고 얼굴을 정면으로 향하세요. 카메라를 똑바로 보고 움직이지 마세요. 다섯 번째, 약물과 의료기기가 엑스레이에서 의심 물질로 표시됩니다. 육십 세 이상 승객들은 평균적으로 세 개에서 여덟 개의 처방약을 복용합니다. 이 약들을 가방에 넣고 엑스레이를 통과하면 문제가 시작됩니다. 알약 케이스, 시럽병, 인슐린 주사기, 흡입기 등이 화면에서 알 수 없는 물질로 표시됩니다. 보안 요원은 즉시 가방을 열어 확인합니다. 약에 라벨이 없거나 원래 포장이 아닌 경우 더 큰 의심을 받습니다.
특히 가루약이나 액체약은 마약으로 오해받을 수 있습니다. 혈압 측정기, 혈당 측정기 같은 의료기기도 금지 품목으로 잘못 분류되기도 합니다. 파리 샤를 드골 공항에서는 약물 관련 추가 검색이 노인 승객의 오십팔 퍼센트에게 발생합니다. 일부 승객은 약을 압수당하거나 비행이 지연되기도 합니다. 해결 방법. 모든 약은 원래 포장 상태로 보관하고 의사 처방전 사본을 영문으로 준비하세요. 투명한 지퍼백에 따로 담아 검색 전에 미리 꺼내 보여주세요. 여섯 번째, 질문에 대한 대답이 느리거나 불분명합니다. 보안 검색 중 요원이 질문을 합니다. 어디로 가십니까? 여행 목적이 무엇입니까? 가방을 직접 쌌습니까? 같은 질문들입니다. 젊은 승객들은 즉시 명확하게 대답합니다. 하지만 육십 세 이상 승객들은 청력 문제, 언어 장벽 또는 단순히 긴장 때문에 대답이 늦어집니다. 질문을 다시 물어봐야 하거나 된 대답이 모호하면 보안 요원은 이를 회피 행동으로 간주합니다. 특히 여행 일정을 정확히 기억하지 못하거나 호텔 이름을 잊어버리면 더 많은 질문이 쏟아집니다. 두바이 공항의 경우 질문에 삼 초 이상 망설이는 승객은 자동으로 추가 신문 대상이 됩니다. 보안 심리학에서 지연 반응은 거짓말의 주요 신호로 간주되기 때문입니다. 해결 방법. 여행 정보를 메모해서 손에 들고 계세요. 질문을 못 들었다면 정중히 다시 물어보세요. 짧고 명확하게 대답하고 불필요한 설명은 하지 마세요. 일곱 번째, 가방에 오래된 물건이나 이상한 물건이 많습니다. 노인들은 혹시 몰라서 많은 물건을 챙깁니다. 오래된 신문, 비닐봉지, 여분의 옷, 음식, 줄, 테이프 등이 가방에 가득합니다. 엑스레이 화면에서 이런 물건들이 복잡하게 겹쳐 보이면 보안 요원은 뭔가 숨긴 것이 있다고 의심합니다. 특히 금속 물체, 가위, 손톱깎이, 공구, 나 액체 물병, 크림, 소스가 여러 개 있으면 즉시 검사 대상입니다. 홈메이드 음식은 더 큰 문제입니다. 김치, 된장, 고추장 같은 발효식품은 화학물질로 오해받기 쉽습니다. 뮌헨 공항에서는 노인 승객의 가방 재검색률이 일반 승객보다 세 배 높습니다. 가방을 여는 과정에서 시간이 지체되고 다른 승객들이 불편해하면 압박감은 더 커집니다. 해결 방법. 필수품만 챙기세요. 가위나 칼 같은 것은 절대 기내 반입 금지입니다.
음식은 투명 용기에 담고 액체는 백 밀리리터 이하로 제한하세요. 여덟 번째, 동행자 없이 혼자 여행하는 것이 의심 요소입니다. 통계적으로 육십 세 이상 노인이 혼자 국제선을 이용하는 비율이 증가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보안 프로토콜에서는 이것이 비정상 패턴으로 분류됩니다. 특히 편도 항공권만 구매한 경우, 짐이 거의 없는 경우, 목적지가 불분명한 경우 의심은 더 커집니다. 보안 요원들은 노인이 혼자 왜 이 나라로 가는가? 라는 질문을 던집니다. 이것은 인신매매, 마약 운반 또는 다른 범죄 가능성을 염두에 둔 질문입니다. 실제로 범죄 조직들이 노인을 이용하는 사례가 있기 때문에 보안은 더욱 철저합니다. 시드니 공항에서는 혼자 여행하는 노인의 육십오 퍼센트가 추가 질문을 받습니다. 동행자가 없다는 이유만으로 삼십 분 이상 지체되는 경우도 흔합니다. 해결 방법, 여행아, 목적을 명확히 설명할 수 있는 증거를 준비하세요. 호텔 예약 확인서, 귀국 항공권, 친구나 가족의 연락처를 보여주세요. 자신감 있게 대답하세요. 아홉 번째, 옷차림이나 외모가 전형적이지 않다고 판단됩니다. 보안 요원들은 프로파일링 훈련을 받습니다. 이 훈련에는 의심스러운 외모를 식별하는 내용이 포함됩니다. 육십 세 이상 승객이 너무 격식 있는 옷을 입거나 반대로 너무 캐주얼한 옷을 입으면 주의를 받습니다. 특히 두꺼운 코트, 여러 겹의 옷, 큰 모자, 선글라스는 뭔가 숨기려는 신호로 해석됩니다. 비싼 시계나 보석을 착용한 노인도 돈 세탁 가능성으로 조사받을 수 있습니다. 반대로 너무 낡은 옷이나 더러운 신발도 의심을 삽니다. 보안 심리학에서는 평범하지 않은 것이 위험 신호입니다. 도쿄 나리타 공항에서는 외모 기반 일 차 선별이 여전히 작동하며 노인 승객의 이십삼 퍼센트가 이 단계에서 걸립니다. 해결 방법, 깔끔하고 편안한 옷을 입으세요. 과도한 액세서리는 피하고 공항에 어울리는 평범한 차림을 유지하세요. 금속이 많은 벨트나 신발은 피하세요. 열 번째, 보안 규정을 몰라서 실수를 반복합니다. 공항 보안 규정은 매년 변경됩니다. 하지만 육십 세 이상 승객들은 이 정보를 잘 업데이트하지 않습니다. 예를 들어 백 밀리리터 이상의 액체를 여전히 가방에 넣거나 라이터를 소지하거나 리튬 배터리를 체크인 짐에 넣는 실수를 합니다. 이런 실수가 발생하면 보안 요원은 고의적 위반인지 확인하기 위해 추가 조사를 합니다. 특히 같은 실수를 반복하면 학습 능력 부족 또는 의도적 행동으로 의심받습니다. 싱가포르 창이 공항에서는 규정 위반으로 적발되는 노인, 승객이 전체의 사십사 퍼센트입니다. 벌금이나 물품 압수는 물론 심한 경우 비행 금지 명단에 오를 수도 있습니다.
해결 방법. 출발 전에 해당 공항과 항공사의 최신 보안 규정을 확인하세요. 불확실한 물건은 아예 가져가지 마세요. 궁금한 점은 항공사에 미리 전화해서 물어보세요. 이 규정들은 내일을 위한 것이 아닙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적용되고 있습니다. 당신이 이 영상을 보는 동안에도 수많은 육십 세 이상 승객들이 공항에서 문제를 겪고 있습니다. 다음 비행이 당신의 차례가 되기 전에 지금 당장 준비하세요. 이 정보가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버튼을 눌러주세요. 그리고 구독을 하시면 앞으로도 육십 세 이상 여행자를 위한 필수 정보를 가장 먼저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알림을 켜시면 새로운 공항 규정이 나올 때마다 즉시 알려드립니다. 안전한 여행을 위해 지금 구독하세요.